다양한 휴대용 라디오를 비교 분석, 브리츠, 아이리버 등 주요 브랜드 제품 총정리. 5위입니다. 브리츠 휴대용 라디오 BZ-R120 화이트. 휴대하기 좋고 FM 라디오 기능까지 갖춘 완소템을 원가보다 저렴하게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리버 휴대용 라디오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선명한 음질, 간편한 사용법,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브리츠 휴대용 라디오 BZ-R120 블랙으로 즐거운 라디오 생활을 시작하세요. 컴팩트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풍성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롯데 핑키-5 라디오로 즐거운 시간을 FM, AM 수신, 저음 강조 기능까지 갖춘 작고 예쁜 라디오예요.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프리라이프 휴대용 라디오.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 작지만 강력한 성능, LCD 화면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충전식이라 더욱 실용적입니다.